자, 두 번째는 제발 내려가지 마세요. 약팀들 보면 압박이 좀 둘러싸인다 싶으면 아이고 이거 도와주러 가야지 하면서 미드필더 내려가고 스트라이커 내려가고 윙도 내려가고 다 내려가요. 다 내려가가지고 뭐 뒤에서 공 돌리기는 쉽겠죠. 그런데 뭐가 문제냐면 어차피 상대 골대는 반대 끝에 붙어 있다는 거예요. 골 넣지 않으면 이길 수가 없는 게임이야. 뒤에서는 공 돌리기 쉽겠죠. 그러나 어차피 골을 못 넣으면 이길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려가 가지고 받아주게 되면, 자, 앞에 줬어. 올라갈 때까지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요. 올라갈 때까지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여기서 공을 받았어. 압박당해. 앞에 길이 확보가 안 되면 이 사람은 그냥 여기서 고립돼서 자연스럽게 뺏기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두 가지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어떤 선택이냐? 미드필더가 내려온다. 내려오게 되면 수비형 미드필더가 올라가 줘야 돼요. 그래야지만 받고 압박 들어왔을 때 전진 패스할 수 있는 길이 쉽게 쉽게 열리겠죠. 이렇게 뭐 주고 돌아 들어가게 되면 수미가 뭐 하프윙까지 올라가게 돼서 뚫리겠죠. 자연스럽게. 이런 식으로 플레이 하던가, 아니면 아예 미드필더 진영들은 내려와서는 안 돼요. 상대 수미와 센터백 수비 사이 공간에서 항상 대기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공이 넘어왔을 때 여기에서 수적으로 우세하면서 앞에 길을 만들고 받아주는 길도 만들고 하면서 공을 연결했을 때 여기에서의 수적 우위에서 전혀 밀리지 않기 때문에 공격이 자연스럽게 제대로 진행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지금 한 명이 뒤로 내려가지고 올라오는 도중이야. 그럼 여기가 없단 말이에요. 공격을 하더라도 선택지라는 게 굉장히 제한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래서 상대 수비형 미드필더와 수비 라인의 공간에서는 항상 최소 네 명에서 다섯 명은 확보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공격으로 넘어갔을 때 수적 열세 상황에서의 불리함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막 압박당한다고 해가지고 무조건 내려올 필요는 없다. 항상 패스길을 만들기 위해서 옆으로 옆으로 이렇게 움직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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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 결국 패스길이 열려요. 이렇게 패스길이 열려요. 내려올 필요가 전혀 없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죠? 그리고 이렇게 높은 라인에 있어야지만 공을 받을 때도 받는 거지만 이 사람이 압박에 들어간다. 그러면 순간적으로 뒤로 돌아 뛰었을 때 길이 열리는 거예요. 이렇게. 만약 내가 내려갔어. 압박에 붙는다. 돌아 뛴다. 이 사람이 막는다. 그러면 패스길도 막히고 뒷길도 막히고 하다 보니까 제대로 된 공략이 이루어지지 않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미드진들이 안 내려오고 이렇게 패스길을 절대적으로 막고 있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면 당연히 이 공간에서의 수적 우위가 확보가 되기 때문에 정말 공간이 많죠. 이렇게 공간이 정말 많아요. 어, 천천히 올라오면 되는 거예요. 천천히 올라와서 여기서 뭐 공 주고 주고 하면서 천천히 올라오는 겁니다. 이렇게 천천히 올라와서 뭐 뒷길이 오픈되면 밀어 넣는다던가, 이 사람이 당겨오네, 당겨오면 뭐 주고 들어간다던가, 아니면 패스각 만들어서 이렇게 밀어 넣는다던가 하면 자연스럽게 어, 여기서 뭐 공격이 쉽게 쉽게 진행이 되겠죠. 자, 쓰리백의 더블 볼란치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공을 잡았어. 압박이 붙네. 패스길 많죠. 이렇게 가면 되는 거예요. 패스길 여기 막히네. 그러면 이 사람이 이렇게 좁히면서 붙이면 자연스럽게 여기가 열리겠죠. 아니면 뭐 이렇게 사이드로 벌려놓고 끌어당기고 이렇게 들어가도 되고, 아주 선택지가 다양하죠. 이런 식으로 이제 설계를 하게 되면 어, 앞에서의 수적 우위가 굉장히 이점이 되면서 자연스럽게 공격이 들어갔을 때 수적 열세 없이 쉽게 쉽게 공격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